총리님, 총리님께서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시겠습니다만 국정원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어, 총리님께서는 국가정보원에서 특수활동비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등에 대해서 대강이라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어, 얼추 짐작은 합니다. 어, 인건비나 조직 운영, 어, 문, 진정한 의미의 활동 다 뭉뚱그려서 이제까지는 특수활동비라는 이름으로 어, 해왔죠. 국정원의 특수성이라는 어, 이름하에.
정확하게는 모르시죠?
어, 예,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세부적인 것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하면 국정원의 예산은 총리나 예산을 주관하는 장관이라 할지라도 접근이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정확하게는 모르실 것입니다. 총리님뿐만 아니라 국가정보원의 예산 사용 내역을 사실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도 국정원 직원 몇 명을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국정원의 원훈은 소리 없는 헌신, 오직 대한민국 수호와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국민과 국회는 이처럼 숭고한 사명을 수행하는 국정원의 기밀 예산이 공개될 경우에 국가안보에 결정적인 위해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해서 예산 편성과 집행, 감사의 실질적인 권한을 오로지 국정원장에게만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지난 정부의 국정원은 국민들의 이러한 믿음을 철저하게 배신한 것 같습니다. 이명박 정부의 원세훈 원장은, 전 원장은 대선에 개입해서 추악한 댓글을 다는 데에만 수십억 원의 자금을 불법적으로 유용하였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아예 특수활동비 중 일부를 자신에게 달라고 먼저 요구하여 수검에 갔다고 박 전 대통령의 비서관들이 뭐 이구동성으로 진술했다고 합니다. 총리께서는 국가정보원의 특수활동비가 이전에도 몇 번 문제가 된 적이 있지만 섣불리 특수활동비에 손을 댔다가는 안보에 구멍이 뚫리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까봐 우려하여 재발 방지를 다짐받는 선에서 봉합했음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지요?
예, 어, 매번 어, 연말이 되면 국회에서 비슷한 일들이 반복되곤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결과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당시 결정자들의 선한 의지가 선한 결과로 나타났습니까?
어, 뭐 지금도 그걸 우리가 뼈아프게 확인하고 있습니다만 사람들이 또는 조직이나 권력이 끝내 선할 수 있다면 아무런 법도 제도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법도 만들고 제도도 만들고 민주주의를 내실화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총리께서는 이번에 청와대에 건너간 비용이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중에서도 극히 보안을 요하는 특수공작 사업비에서 지출됐다는 사실은 보도 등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시죠?
네, 최근에 그 비슷한 보도를 봤습니다.
그 비용은 사실 주로 대북공작이나 해외공작, 대공수사공작, 테러 및 방첩공작 등에 사용되었을 돈입니다. 국정원의 전현직 직원들은 이 보도를 접하고 아마 기함을 했을 것입니다. 국정원 출신이 아니면 사실 이 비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길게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사실 그 돈은 어쩌면 공작관들의 생명줄이었을 것입니다. 국가 안보를 지키는 데 투입되었어야 되는 핏값이었다는 말입니다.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해외에서 왜요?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해외에서 재앙을 당했을 때 목숨값이 될 수도 있는 귀중한 자금이었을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그 자금을 사실 상납받은 겁니다. 저는 청와대가 가져간 이 돈이 국민과 공작관들의 목숨을 담보로 한 그 돈이 비록 불법이었다고 해도 대통령께서 반드시 써야 하는데 쓰여진 통치자금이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래야 그 돈이 없어서 실패한 공작관들이 좀 덜 불쌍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참으로 통탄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그 돈으로 어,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활동 어, 하실 분들의 입장을 생각하면 어, 정부가 어, 입이 몇 개라도 할 말이 없게 됐다. 아, 이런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사실 세상에 떼어먹을 돈이 따로 있지. 어떻게 공작금을 그러고서 맨날 진보가 대공수사력을 약화시켰느니 대북공작 휴민트가 어쩌니 이러고도 국정원에 사실 이런 돈이 이렇게 건너갔는데 이러고도 국정원의 대북공작 역량이 대공수사 역량이 괴멸적인 타격을 입지 않았다면 그게 혹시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동감합니다.
비슷한 조직을 운영하시는 국방부 차관님, 아, 국방부 차관님이 나와 계시죠? 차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 저도 동감합니다.
일부에서는 이 돈을 총, 통치자금 운운, 운운하는데 좋습니다. 그런 돈이 정 필요하다면 불가피성을 정당화할 것이 아니라 국회 동의를 정정당당하게 얻어서 양성화해서 떳떳하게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총리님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예, 에, 이런 문제가 기왕에 이렇게 크게 부각됐기 때문에 에, 차제에 에, 국회에서도 좀 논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국정원 개혁 티에프가 이 문제를 어, 훨씬 더 심각하게 다루어줬으면 합니다. 어, 국정원은 지금도 국정원의 특수성이라든가 세계 정보기관들의 에, 관행이랄까 하는 것을 방패 삼아서 특수활동비, 이번에 안보비로 이름이 바뀝니다마는, 예, 그것을, 어, 완전히 투명하게 하는데 저항이랄까, 어, 좀 그 경계하는 그런 기류가 있을 겁니다만, 이런 일들이 제도적으로, 어, 재발되지 않도록, 어, 제도적인 장치를 가지려면 국정원 내부 개혁도 좀 더 대담해야 되고 국회에서도 좀 어, 확실하게 이번에 좀, 어, 제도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국정원 개혁 티에프가 활동을 하고 있지만 국정원은 재기하는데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 포함해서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누구에게 핑계를 댈 일은 아닙니다만, 그리고 어떤 분을 지칭해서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만, 원세훈 전 원장만 안 나타났어도 국정원이 이렇게 참담하게 무너지지는 않았을 것이라는데 사실 대부분의 국정원 전현직 직원들은 동의합니다. 그러나 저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일부분만 동의합니다. 한 사람에게 이 핑계를 전가하는 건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세훈 원장이, 전 원장이 국정원에 끼친 가장 큰 해악은 사실 직원들 서로 간의 마음에 증오심을 심어놓은 것입니다. 이 증오심을 바탕으로 해서 소수 인원만 데리고 자기가 직접 처리한다면서 예산을 자기 마음대로 갖다 쓴 거죠. 본의원은 이 대목에서 사실 궁금한 것이 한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쩌면 합리적인 의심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국가 예산을 자기 마음대로 유용한 원장께서 다른 짓은 안 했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사실 전 원장의 최측근에 어떤 직원이 있었는데 그 직원이 이천십이 년 말에 추문에 휘말려서 징계 처분을 받을 위기에 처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징계를 받기는커녕 승진을 한 희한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그 직원은 정권이 바뀌고 돈 문제로 해임이 됐는데 직원들 간에는 뭐 배달과 관련된 뭐 여러 가지 흉흉한 소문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총리께서는 이 소문을 당연히 모르시겠죠.
어, 제가 못 들었습니다마는 <laughs> 어, 사실이라면, 어, 좀 짐작은 갑니다. 어떤 약점이 있는 부하를 봐주거나 비호하거나 승진시키거나 해서, 어, 과도한 충성을 확보하는 그런 나쁜 지도자들의 유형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예산을 적법하게 집행하지 않은 국정원이 다른 예산은 법에 근거해서 또는 동일한 기준으로 집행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과 적으로 생각하는 직원에게 동일하게 대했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사실 적어도 국정원의 준법처장은 잘 알고 있겠죠. 본인이 판단했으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정보위원회에서 세심하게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총리께서도 비록 접근에 제한은 있겠지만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조금 전 국정원이 황폐화되는 원인이 국-, 원세훈 전 원장에게 있다는 주장에는 일부만 동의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전 원장의 책임이 크긴 하지만 일부 정치화된 국정원 직원들의 행태는 원 전 원장보다 어떤 면에서는 더 큰 책임을 져야 되고 저는 더 큰 비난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원 전 원장이 무엇을 알아서 그렇게 처음부터 행동했겠습니까? 원 전 원장이 그런 폐악질을 하도록 누가 가르쳐 줬겠습니까? 어떤 모 인사는 원세훈 전 원장이 국정원 청사를 위해 수십 년간 못했던 일을 몇 달 만에 해결했다고 노골적으로 아부하고 다닌 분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간신들 때문에 국정원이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죠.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국정원의 예산이 언제 얼마나 어떻게 어디로, 어디로 불법 유출되었는지 사실 정확하게 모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서훈 국정원장도 본인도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모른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국정원 예산을 어떻게 불법적으로 쓰였는지 대강을 알 수 있는 조직이 있습니다. 그게 국정원의 감사와 감찰 라인입니다. 여기서는 불법으로 돈이 어떻게 흘러간 루트와 담당자들을 대강 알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이들이 지금이라도 조사해서 밝히기 바랍니다. 국회에서는 이번 예산 심의 과정에서 당연히 이 문제를 철저히 짚어볼 것입니다. 총리께서도 관심을 가지시고 국정원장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국회와 정부는 국정원이 운영하던 예산을 국정원에게만 맡겨놓으면 안 된다는 것을 모두 동의하실 것입니다. 투명성을 담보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해 시급히 나서야 한다는 데도 모두 동의하실 것입니다. 본 의원은 국정원의 예산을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정부, 특히 총리께서 제로베이스 상태에서 국회와 협력하여 국정원의 예산을 관리 감독하는 제도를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총리님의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국정원 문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간단하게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거 그 오전 질문에 존경하는 김경진 의원님께서 그 국정원 관련된 것에 대한 총리님께서 그 민간위원들이 그 비밀 취급인가를 갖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비밀 취급인가를 아마 취득을 했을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제가 잘못 알았는 모양.
예, 그리고 그 거기에 국정원의 개혁 그 위원회와 적폐청산위원회가 있는데 개혁위원회는 민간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적폐청산위원회는 전원 현직 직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직 직원들이 모든 조사를 다 하고 개혁위원회는 보고를 하기 때문에 뭐 그 물론 자료에 대한 보고 등급은 있겠습니다만 뭐 원문을 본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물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뭐 논란이 전혀 없느냐 이런 얘기는 변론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런 걸 좀 정리를 해주고 하고 싶고요.
네네, 바로 잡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저 오전에 이철성 저 경찰청장님께서 그 국정원의 국내 정보 분야를 그 분야 이관에 대비해서 어떤 티에프나 이런 거 뭐 위원회 어떤 조직을 만들어서 그 연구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대비하고 있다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아, 어제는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게 없고요. 먼저 정보위원회 때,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정보위원회에서. 근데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는 그 권한의 이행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좀 말씀해 주셔야지 굉장히 부적절할 수
예. 예, 그건 그 정보위원회 때 비공개 회의 때 일부 말씀드린 겁니다. 예.
있다는 모르실 것입니다. 총리님뿐만 아니라 국가정보원의 예산 사용 내역을 사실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도 국정원 직원 몇 명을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국정원의 원호는 소리 없는 헌신, 오직 대한민국 수호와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국민과 국회는 이처럼 숭고한 사명을 수행하는 국정원의 기밀 예산이 공개될 경우에 국가안보에 결정적인 위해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해서 예산 편성과 집행, 감사의 실질적인 권한을 오로지 국정원장에게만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지난 정부의 국정원은 국민들의 이러한 믿음을 철저하게 배신한 것 같습니다. 이명박 정부의 원세훈 원장은 국정원의 전현직 직원들은 이 보도를 접하고 아마 기함을 했을 것입니다. 국정원 출신이 아니면 사실 이 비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길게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사실 그 돈은 어쩌면 공작관들의 생명줄이었을 것입니다. 국가 안보를 지키는 데 투입되었어야 되는 핏값이었다는 말입니다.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해외에서 왜요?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해외에서 재앙을 당했을 때 목숨값이 될 수도 있는 귀중한 자금이었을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그 자금을 사실 상납받은 겁니다. 저는 청와대가 가장 총리님, 총리님께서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시겠습니다만 국정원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어, 총리님께서는 국가정보원에서 특수활동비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등에 대해서 대강이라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어, 얼추 짐작은 합니다. 어, 인건비나 조직 운영, 어, 문, 진정한 의미의 활동 다 뭉뚱그려서 이제까지는 특수활동비라는 이름으로 어, 해왔죠. 국정원의 특수성이라는 어, 이름하에.
정확하게는 모르시죠?
어, 예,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세부적인 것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하면 국정원의 예산은 총리나 예산을 주관하는 장관이라 할지라도 접근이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정확하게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당시 결정자들의 선한 의지가 선한 결과로 나타났습니까?
어, 뭐 지금도 그걸 우리가 뼈아프게 확인하고 있습니다만 사람들이 또는 조직이나 권력이 끝내 선할 수 있다면 아무런 법도 제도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법도 만들고 제도도 만들고 민주주의를 내실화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총리께서는 이번에 청와대에 건너간 비용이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중에서도 극히 보안을 요하는 특수공작 사업비에서 지출됐다는 사실은 보도 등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시죠?
네, 최근에 그 비슷한 보도를 봤습니다.
그 비용은 사실 주로 대북공작이나 해외공작, 대공수사공작, 대테러 및 방첩공작 등에 사용되었을 돈입니다. 전 원장은 대선에 개입해서 추악한 댓글을 다는 데에만 수십억 원의 자금을 불법적으로 유용하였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아예 특수활동비 중 일부를 자신에게 달라고 먼저 요구하여 수검에 갔다고 박 전 대통령의 비서관들이 뭐 이구동성으로 진술했다고 합니다. 총리께서는 국가정보원의 특수활동비가 이전에도 몇 번 문제가 된 적이 있지만 섣불리 특수활동비에 손을 댔다가는 안보에 구멍이 뚫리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까봐 우려하여 재발 방지를 다짐받는 선에서 봉합했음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지요?
예, 어, 매번 어, 연말이 되면 국회에서 비슷한 일들이 반복되곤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결과는